17만에 피아누스 잡기 데이브 더 다이버 콜라보 루트 공략으로 이번에 들고 왔고요. 시작해보죠. 자, 목차 1, 2, 3번 간단해요. 1번 주의사항 및 안내, 내가 이제 하면서 느낀 것들이랑 가볍게 안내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2번 맵인데 이거는 인벤에 있는 거를 들고 왔어요. 인벤에 있는 걸 들고 왔고 이거 님들도 보라고 좀 영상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3번 이 영상의 본론이자 결론인데 1일차부터 17일차까지 루트를 들고 왔어요. 우선 주의사항 및 안내죠, 여러분. 자, 세이브 더 다이버 이번에 콜라보 이름인데 왜 빨리 깨야 될까? 생각보다 유용한 보상들을 많이 주는데 챕터 10 클리어가 늦으면 늦을수록 보상의 양이 줄어듭니다, 여러분. 왠지 알아? 다이버 토큰, 그러니까 코인이죠. 이거를 얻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챕터 10까지 미션을 깨는 거야. 그리고 챕터 10 이후에 스시집으로 얻는 골드와 같은 양의 토큰을 획득을 해요. 챕터 10까지 빨리 도달하고 그 이후 효율적으로 골드를 버는 게 핵심이네요. 블루홀에서 죽거나 아니면 튕기거나 강제로 <laughs> 접속을 종료하면 몸파처럼 횟수가 남는 게 아니라 횟수가 그대로 날아갑니다. 그대로. 아, 물고기가 내가 원하는데 안 나왔어. 이거 리셋해야겠다 하고 갑자기 강제로 접속을 종료한다? 그대로 횟수 날아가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심지어 날짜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벤트 때 만약에 튕겨버리잖아? 그러면 엄청 늦어. 큰일 나요. 자, 맵을 봅시다. 맵. 이 맵을 만들어주신 분들이 계신데 이거 덕분에 아마 이번 세이브 더 다이버 난이도가 한 3배, 4배는 쉬워질 거예요. 진짜 진지하게. 이게 맵 없이 가잖아? 그러면 그 산소 없어가지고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 아니, 개인적으로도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뭐 맵이 있고요. 아니 근데 이분이 지금 5일 동안 밤을 새셨대. 5일 동안 밤을 새가지고 물고기가 어디에 나오는지도 다 체크를 해둔 거야. 어마어마하죠? 이거 맵만 있어도 사실 원하는 물고기를 찾아서 잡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만드신 분한테 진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싶네요. 자, 뭐 아무튼 본격적으로 루트에 들어가 보자고요. 1일차부터 보자면 우리가 잡을 물고기가 달걀 프라이 해파리 11마리랑 버팔로 피시 0.5마리예요. 0.5마리라는 거는 저 버팔로 피시가 잡으면 두 번 고기를 획득할 수 있게 돼 있어. 그 고기를 한 번만 가져온다는 뜻이야. 오케이? 1일차에 여기 위에서 내려오거든요. 위에서 내려와서 이 노란색 상자 까고 초입에 있는 해파리 두 마리를 잡아요. 그리고 여기 이거 빨간색 상자 있죠. 빨간색 상자가 무기인데 무기도 너무 막 쓰지 마시고요. 왜냐면 버팔로 잡으러 가는 길에 노란색 물고기가 아마 있을 거거든요. 걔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작살이나 아니면 근접 공격으로 해파리를 3마리 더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버팔로 물고기를 잡으러 가. 이 이상하게 생긴 물고기 있지. 버팔로 물고기를 잡고요. 고기를 딱 하나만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공기가 아마 여기 와서는 좀 부족할 텐데 여기서 공기를 한번 마셔. 다시 이제 옆으로 넘어가서 이제 밑에서 달걀 프라이 해파리 3마리를 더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벌써 8마리 잡았죠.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
잠수복이 1레벨일 때는 아직 40m까지밖에 못 내려가거든? 근데 얘네가 한 38m, 39m에 있어. 그러니까 괜히 밑으로 내려와서 잡지 말고 그 위에서 대충 툭툭 친 다음에 그 빠르게 가져와가지고 나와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옆으로 쭉 가서 공기를 한번 다시 마셔줘요. 그리고 여기에 해파리가 3마리가 더 있어. 근데 여기도 위험해. 왜냐면 그 38m, 39m에 걸쳐 있거든요. 여기 해파리 3마리까지 잡으면 딱 11마리에다가 그 버팔로피쉬 0.5마리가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잡을 물고기 어떻게 잡을지까지 해설이 됐고, 자, 그러면 물고기를 잡았어. 이제 영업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물고기를 어떻게 레벨업하고 어떻게 내놓을 것이냐, 그것이 문제거든요. 이게 효율에 관련된 부분이야. 자, 그래서 첫 번째로 1일차에는 달걀 프라이 해파리를 1렙에서 5렙을 찍어요. 이게 핵심이야. 이거를 23개를 소비해서 5레벨로 만들고, 그리고 7개를 팔면 3개가 남죠. 그래서 이렇게 넉넉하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골드를 200골드가 절대 안 넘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봐봐, 달걀 프라이 해파리 저거 초밥 5렙 기준으로 33원이거든요. 7개면 얼마야? 231원이죠. 저거 차까지 따라주고 막 하면 돈 더 번단 말이야. 그래서 산소통이 50원, 적재함이 50원, 그리고 홀직원이 100원이죠. 총 합쳐가지고 200골드를 써가지고 챕터 0에서 2로 바로 넘어갑니다. 1일차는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자, 2일차에는 백기흉 상어라는 게 해금이 돼. 아니요, 지명님 2일차부터 상어를 잡으라고요? 상어 잡는 게 솔종개나 뭐 모시기들을 잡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왠지 알아? 기본으로 들어오면 라이플을 8발 주잖아요. 그 총 다 쓰면 그냥 상어 죽어요. 상어를 잡기 전까지 총을 아껴놓는 게 좋아. 그래서 아무튼 백기흉 상어 한 마리, 그리고 달걀 프라이 해파리 8마리, 버팔로피쉬 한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요. 저거 초록색 동그라미는 뭐지? 2일차부터는 하얀색 동그라미들 있죠. 저 초입 3, 버팔로 3, 저런 애들은 위치가 고정돼 있어요. 막 어디서 나오고 어디서 안 나오고 이런 게 아니야. 근데 초록색 동그라미는 여기서 나오거나 저기서 나오거나요. 백기용 상어 A가 안 나왔어. 그러면 무조건 백기용 상어는 백기용 상어 B에 있는 데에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초록색 동그라미로 표현을 했고요. 이거 루트가 오히려 더 간단해졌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상자 먹고, 여기 상어 있으면 상어 잡고, 여기서 총 다 썼죠. 그럼 여기서 이제 총알 충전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그 총알 아껴놨다가 여기서 상어를 잡으면 되는 거고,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상어를 잡았어. 그럼 버팔로도 한 마리 잡아. 버팔로를 잡고 아마 산소가 부족할 텐데 산소를 마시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해파리를 잡으면 돼. 아무튼 저는 루트를 이렇게 잡았고요. 자, 그럼 2일차 파는 루트를 보자. 백기용 상어 피스 10개 있죠. 10개. 그러면 3렙까지 올리는데 7개 드는데 그 3렙까지 올려요. 버팔로피쉬 1렙부터 4렙까지. 이거 우리 아까 5개 얻은 거랑 오늘 얻은 거 10개 있으니까 15개 있죠. 한 다음에 내놓는 스시는 백기용 상어 3개랑 달걀 프라이 해파리 6개예요. 왜 여기서 버팔로피쉬를 바로 내놓지 않느냐. 버팔로피쉬 하나의 단가보다 달걀 프라이 해파리 단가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2일차 이렇게 팔면 골드 획득량을 352골드까지 끌어올릴 수 있고요. 뭐 변화들 봅시다.
그러면 전 단계에서 이어온 골드 있죠. 전 단계에서 이어온 골드, 이거를 이것까지 합쳐가지고 400골드를 쓸 수가 있을 거거든. 400골드를 쓰면 주방 직원 한 명을 채용할 수가 있어. 이러면 챕터가 2에서 3으로 벌써 넘어가요. 자, 그럼 3일차로 넘어갑시다. 3일차 잡을 물고기인데요. 이제 해파리 안 잡을 거야 나는. 자, 봐봐. 버팔로 피시가 3마리가 나와. 3마리. 원래 제일 잡기 쉬운 친구가 여긴데 버팔로 3번이거든요. 버팔로 3번이랑 버팔로 1번을 잡는 거야. 백기용 상어 1마리랑 버팔로 피시 2마리를 잡는 건데, 내려와서 여기에 상어 있으면 상어 잡아, 아까처럼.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와. 버팔로를 잡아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버팔로는 안 잡는 게 좋아. 버팔로 1번을 잡고 공기를 마시고 위로 쭉 올라와요. 그래서 그 버팔로 3번을 잡으러 와. 그럼 끝이야. 이렇게 하면 되고요. 3일차 루트는. 자, 그럼 3일차 스시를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 스시 레벨 변화를 봅시다. 백기용 상어 10개 더 가져왔어. 그러면 레벨업 해. 그리고 버팔로 피시도 레벨업 해. 많이 잡아왔잖아. 2마리나 잡아왔어. 백기용 상어 4개, 그리고 버팔로 피시 9개, 이렇게 13개 파시고요. 이러면 562골드, 뭐 녹차 좀 안 나오면 550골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150골드. 왜 여기선 150골드밖에 안 쓰냐? 왜냐? 이게 다음 챕터로 넘어가려면 돈이 좀 필요해. 그래가지고 이날에는 바로 못 넘어갑니다. 그러면 돈 쓸 데가 없어. 내가 계산해보니까 다음에 무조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나이프 제외 무기를 전부 2렙으로 만들어줬어. 자, 3일차도 이렇게 끝났고요. 4일차 봅시다. 4일차. 4일차도 루트 똑같아요. 4일차랑 3일차랑 루트가 똑같고요. 상어 한 마리 잡고, 그리고 버팔로 피시 2마리 잡기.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을 거예요. 아마 4일차쯤 오면 물고기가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지 파악이 되실 거예요. 이게 한 4판 정도 하면 조금 감이 잡히더라고. 자, 그럼 4일차는 어떻게 파느냐? 4일차 스시 레벨 변화는 없습니다, 여러분. 4일차 스시 레벨 변화는 없는데요. 백기용 상어 10개 가져오잖아. 백기용 상어 10개 가져오는데 그거를 이제 4렙에서 5렙으로 레벨업을 하면 백기용 상어가 없어. 백기용 상어 10개는 그냥 이번에 있는 대로 팝니다. 버팔로 피시 3개. 이러면 골드 획득량이 639골드, 뭐 이 정도 얻고요. 여기서 600골드를 써요. 잠수복을 1레벨에서 2레벨로 레벨업을 합니다. 해서 갈 수 있는 곳도 되게 늘어났고, 그리고 무엇보다 챕터가 3에서 4로 이동을 합니다. 자, 4일차도 이렇게 끝났고요. 5일차입니다, 여러분. 뭐야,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쉽습니다, 여러분. 이제 잡스러운 물고기 잡을 필요가 없. 자, 5일차 잡을 물고기 백기용 상어, 항상 잡던 상어죠. 그리고 톱상어 한 마리를 잡아요. 그 상어는 그 직선으로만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쉽고요. 어떻게 잡느냐, 밑으로 내려와서 상자가 여기 있으면 운이 좋은 거고, 그죠? 여기서 잡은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 없으면 옆으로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B까지 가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상어가 무조건 잡히죠? 공기가 슬슬 부족할 테니까 여기서 먹던가 아니면 가면서 먹던가 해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와. 여기에 거의 무조건 톱상어가 있어. 나 여기에 톱상어, 저레벨 구간에 여기에 톱상어 있는 거는 못 본 것 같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오시면 됩니다. 이쯤 오면 사실 섬만 보고도 어떻게 와야 될지 알겠죠?
자, 그리고 5일차 스시 현황인데요. 봅시다. 스시 레벨 변화. 톱상어를 1렙에서 3렙으로 올리고요. 이러면 7개 쓰는 거죠. 7개. 그러면 백기용 상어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그대로 10개 내놔. 그리고 톱상어 3개를 내놓습니다. 간단하죠? 골드 획득량은 700원 정도 되고요. 700원 정도 되고 1000골드를 써요. 잠수복을 2레벨에서 3레벨로 바꿔주면서 챕터가 4에서 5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5일차가 끝나고요. 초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5일차 만에 챕터 5로 왔어요. 6일차 잡을 물고기입니다. 백기용 상어, 뭐 쉬운 상어죠? 톱상어. 저 잡아봤으면 쉬운 상어라는 걸 알 거야. 근데 무태상어가 문제야. 루트를 한번 쭉 살펴보자고요. 상자 까고 뭐 상어 잡고 여기까지 뭐 이제 쉽죠? 해가지고 넘어와. 왜냐면 상어가 여기 있으니까. 무태상어가 여기에 있으면 괜찮아요. 무태상어 A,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왜 문제냐면 쏠종개가 분포가 여기 하나, 여기 한 무리, 여기 밑에도 한 무리 있을 거고요. 여기 옆에 한 무리 이렇게 있을 거거든요. 이거 챕터 5에서 쏠종개 15마리가 처리가 안 돼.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여기는 쏠종개 5마리만 상대하면 되거든. 상어는 유도하기가 되게 쉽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들어가가지고 몸으로 박으라는 거냐? 그것도 아니야. 이게 왜 빨간색이냐면 풀탐이 엄청 늘어나. 자, 봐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무기를 아끼고요. 이 총알도 그냥 맘대로 가져가면 안 돼. 그리고 여기 무기 있죠. 이 무기 3개를 이용해서 쏠종개를 소탕을 하는 거예요. 쏠종개를 소탕을 하고 그 다음에 무태상어를 작살로 잡은 다음에 톱상어도 작살로 잡아야 돼. 그래가지고 톱상어까지 잡으면 끝이고요. 보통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끝이에요. 톱상어 여기까지 끝이죠. 근데 잡긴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무태상어 스킵하면 이거 밀립니다, 이거. 자, 그럼 6일차 스시 현황을 보자고요. 자, 무태상어 1렙에서 2렙으로 고기 3개 써가지고 레벨업을 했고요. 그리고 톱상어 3레벨에서 4레벨로 레벨업을 했죠. 내놓는 스시가 이날 무태상어 7개, 톱상어 4개, 백기용상어 4개, 이렇게 골드 획득량이 1157골드 뭐 이 정도 되죠. 그리고 400골드를 써가지고 공기통을 2렙에서 3렙으로 레벨업을 시켜줘요. 6일차도 끝났고요. 7일차로 왔는데요. 루트 똑같아요. 같은 루트로 한 며칠 돌게 되는 게 반복이 될 거야. 자, 그래서 7일차에 잡을 물고기는 백기용상어, 톱상어, 무태상어고요. 아까랑 루트는 똑같으니까 그냥 스킵을 하겠습니다. 7일차 스시인데 여기서도 레벨업 저울질을 했는데 무태상어를 레벨업하는 게 좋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내놓는 스시는 무태상어 6개, 톱상어 8개, 백기용상어 1개고요. 이러면 골드 획득량이 아까보다 늘었죠. 1347골드 한 이 정도 얻는다는 소리고요. 그래서 2000골드를 써가지고 홀직원 2명째를 채용을 하고요. 그러면 챕터가 5에서 6으로 굉장히 중요한 챕터로 넘어갑니다. 진짜 엄청 중요한 챕터예요. 그 6챕터가. 우리의 영원한 좋은 친구 황다랑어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아니야, 근데 얘는 친구이자 악마이기도 해. 황다랑어 A에 나오면 친구고 B에 나오면 악마거든요. 자, 아무튼 무태상어 한 마리에다가 황다랑어 한 마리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 황다랑어가 12kg이기 때문에 한 마리밖에 못 잡아. 아직 그 적재함을 늘리지 않았기 때문에. 자, 루트 봅시다. 자, 밑으로 떨궈가지고 상자 까요. 황다랑어 A가 여기 있거든, 바로 밑에. 여기에 나와서 없다. 그럼 한숨부터 쉬고 가. 황다랑어 B, 무태상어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 여기 쏠종개 많다 그랬지. 문제가 황다랑어 B를 잡을 때 여기에 있는 쏠종개랑 여기에 있는 쏠종개가 합쳐져서 문제가 돼. 근데 잡기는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니, 어쩔 수가 없어. 뭐 안 잡을 건 아니잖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에 나오면 쉬운 거고요. 안 나왔다. 그러면 만반의 준비를 해야 돼. 황다랑어가 여기서 나오지 않았는데 무태상어도 여기 없어? 그러면 이거 한 판 딱 이렇게 나온 적 있었거든요. 이거 하는데 20분 걸렸나 그럴걸요. 한 판 하는데. 아, 나 진짜 죽고 싶더라고 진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잡으라는 거야. 어떤 구조인지는 알았지. 8일차 스시 현황을 봅시다. 황다랑어 3개 써가지고 1렙에서 2렙으로 올리고요. 내놓는 스시는 무태상어 10개, 톱상어 1개, 황다랑어 7개고요. 이 경우에 골드 획득량이 1726골드 이 정도 되겠죠. 해서 여기서 적재함을 마구마구 들려. 왜냐면 적재함이 곧 다음 판에 얻을 골드야, 여러분. 그래서 적재함을 2레벨에서 한꺼번에 4렙으로 올려주고요. 604골드 남았죠. 괜찮아. 루트는 똑같은데 황다랑어 양이 그냥 두 마리가 늘었죠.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린다는 소리야. 루트는 똑같으니까 여기는 스킵을 할게요. 여기는 사실 물고기를 잡는 방법은 어차피 똑같고 그 물고기를 파는 게 문제가 되는 거여가지고. 자, 9일차 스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황다랑어 레벨이 2레벨이었는데 4레벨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18개를 팔 수가 있어요. 18개를 팔 수가 있을 거고요. 이러면 골드 획득량이 아까 1700 얼마였지? 지금 벌써 2800원 됐어. 그리고 그 rank up을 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 그래서 돈을 아예 안 썼어. 그냥 골드를 모으세요. 돈 쓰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9일차도 끝났고요. 11차 봅니다. 지옥의 황다랑어 잡기 시작입니다. 아, 근데 뭐 상어 없어졌잖아, 여러분. 뭐 한 잔에 A 잡으러 갔다 여기 없어? 한숨 쉬면서 B에서 잡고 이제 무기들로 이제 쏠종개 처리한 다음에 다랑어 잡고 나오면 돼요. 황다랑어를 잡고 나오시면 되고요. 루트 간단하죠, 여러분. 스시 레벨 변화. 황다랑어 4렙이었죠. 5렙으로 올려. 왜냐면 야, 황다랑어 그 피스만 35개를 가져왔어. 그럼 거기서 10개 쓴다고 18개 못 팔겠냐? 해가지고 5렙으로 만들고 18개 파세요. 18개 팔면 3,000원 정도 벌립니다. 아까 돈 안 썼지. 돈 안 쓴 이유가 이거예요. 3,000골드를 얻어서 총 골드가 한 6,400원 정도 됐어. 거기서 5,000골드를 써가지고 잠수복을 3렙에서 4렙으로 올렸고요. 그렇게 챕터가 6에서 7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11차가 끝났고요. 다음은 어떤 모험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챕터가 6에서 7로 바뀌었는데. 아니 뭘 바뀌어. 저기 황다랑어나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황다랑어나 잡으시고요. 황다랑어 똑같아. 왜냐면 황다랑어가 제일 효율적이거든, 이 레벨대에서. 피스 35개 가져오세요. 그래서 스킵하고 11일차. 근데 챕터가 이동하면서 황다랑어를 팔 수 있는 개수가 22개로 늘었습니다. 우리가 내갈 수 있는 접시가 22개로 늘었다는 거죠. 황다랑어 22개를 팔면 4,000골드가 벌리고요. 돈 안 쓸 거야. 왜냐면 챕터 이동해야 될 거 아니야. 11일차도 이제 끝났습니다. 자, 12일차. 뭔가 좀 달라지나 싶었더니 생각해보니까 챕터가 안 달라져서 달라질 게 없었죠. 황다랑어 열심히 잡으시고요. 파이팅! 자, 그리고 또 파는 것도 똑같이 팔아. 아이, 뭐 매일 뭐 하던 거 하는 거죠. 그죠? 황다랑어 22개 파시면 4,000원 정도가 들어와요. 그리고 돈도 쓰지 마. 돈도 쓰지 마시고요. 9,400원 모였어. 많이 모였죠? 엄청 빨리 모여. 자, 13일차로 갑시다. 13일차. 우리가 어차피 잠수복이 저게 아마 170m인가 190m까지 내려갈 수 있을 거거든요. 해파리를 잡으러 와야 돼. 황다랑어 2마리를 잡고 그냥 쭉 내려오세요. 해파리가 여기 10마리가 모여있는 구간이거든. 여기서 감투비 해파리를 3마리를 잡으세요. 감투비 해파리를 3마리를 잡아서 씻고 그냥 바로 나와. 아니 지명님, 이거 계산해보니까 황다랑어가 제일 좋은데 왜 갑자기 해파리 잡으세요? 이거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해파리는 왜 잡을까? 지금 13일차죠. 이거 안 밀렸다는 걸 가정으로 하는 거야. 15일에 해파리 파티가 있어. 이게 해파리 가격이 5배가 돼. 그 전에 해파리 레벨을 빨리 올려놔요. 그러면 만약에 감투비 해파리가 만렙 기준으로 하나에 99원이거든요. 그럼 그거 5배 해봐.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무조건 챙겨야 돼. 해파리 파티를 챙기지 않으면 2, 3일 넘게 차이나. 왜냐면 골드 얻는 양이 아예 다르거든. 아무튼 이날은 해파리도 좀 챙기고 골드도 뭐 챙기던 대로 챙겼어요. 4,000 골드. 잠수복을 4렙에서 5렙으로, 그러니까 잠수복이 만렙이 됐죠. 250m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이제. 그래서 잠수복을 레벨업을 함으로써 챕터가 7에서 8로 이동이 됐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자. 15일차에 해파리 파티가 있댔지, 여러분. 그러면 해파리 잡아야 될 거 아니야? 황다랑어도 잡지 마세요. 황다랑어 어차피 스톡 많이 쌓여있고요. 하루에 35개씩 그거를 했으니까 바로 그냥 심해로 내려와가지고 감투비 해파리 6마리를 잡고 바로 집으로 와주면 돼. 사실 더 할 게 없습니다. 그 적재량 제한에도 걸릴 거고요. 14일차 잡는 건 여기서 마무리고, 14일차 내놓는 스시 황다랑어 22개 똑같아요. 황다랑어 남아있을 거거든요. 무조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4,000원 벌어주고요. 골드 안 쓸 거예요. 그럼 5,420원 있겠죠? 자, 그럼 대망의 15일차 해파리 파티가 열리는 날입니다. 뭐 이날도 똑같아. 해파리 파티니까 당연히 감투비 해파리 제일 비싼 해파리 6마리 잡아야겠죠? 그죠? 스시를 어떻게 파느냐. 여러분, 우리가 해파리를 지금까지 15마리 잡았죠. 감투비 해파리 3, 6, 6 이렇게 잡았잖아. 해파리는 한 마리당 고기 3점 나오거든. 그러면 감투비 해파리 고기가 그 45피스가 있는 거야. 그죠? 그 초밥 레벨을 1에서 5로 올리려면 23개가 필요하댔어. 그죠? 그러면 45에서 23 빼면 뭐야? 22죠. 그러면 하루 딱 팔 수 있는 양이 제한이 걸려. 해파리 잡는 건 단 하나라도 하나라도 어긋나면 안 됩니다. 저거 하나에 500원짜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골드백량이 11,000원 무조건 넘어. 여기서도 돈 안 쓸 거야. 왜냐면 다음 챕터로 가는데 20,000원이나 들거든. 그래서 해파리 설명을 드렸고요. 자, 아무튼 15일차는 여기까지.
귀상어가 열렸거든? 근데 우리가 해파리 파티 때문에 귀상어를 무시했어. 아, 왜냐면 해파리가 효율이 더 좋으니까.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야? 아무튼 귀상어 한 마리와 황다랑어 1.5마리를 잡아주시고요. 대충 밑으로 내려와서 황다랑어 잡아. 여기 없으면 여기서 잡고. 이제 슬슬 익숙해졌죠? 거의 마지막이니까. 귀상어 A가 있고 B가 있는데 웬만하면 A에 있어. 이거 아마 고레벨 때 가면, 그러니까 10챕터 가야 귀상어가 여기서 나올걸요? 귀상어 여기서 안 나오는 거 많이 못 본 거 같은데? 아무튼 뭐 똑같은 구역에 있으니까. 여기서 어차피 쏠종개 안 나와가지고 이동하기도 굉장히 편하거든요. 어차피 나머지는 짜바리들이라. 자, 루트는 16일차 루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스시를 어떻게 파느냐. 근데 님들 웃긴 게 뭔지 아냐? 사실 귀상어 필요 없어요. 아니 이거 그냥 나중에 골드를 조금이라도 못 벌면 문제가 생길까봐 귀상어를 챙겨온 거거든. 1렙에서 2렙으로 땡겨가지고 7개를 팔아. 그리고 황다랑어는 항상 팔던 대로 많이 팔아요. 그 황다랑어만 팔았을 때는 4,000골드 벌었잖아. 이건 100원에서 150원 정도 더 벌 거거든요. 그냥 내가 뭔가 그냥 최대한 쥐어 짜내려고 귀상어를 잡은 거긴 하거든. 어떤 루트로 하건 무조건 뚫리거든요. 골드가 막 몇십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몇백, 700, 800 차이 나는 정도면 무조건 뚫려요. 그래서 16일차에 2만 골드를 소모해서 식당 직원 2명째를 채용을 해요. 그러면 챕터 8에서 9로 이동이 되면서 피아누스가 해금이 됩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피아누스를 볼 수가 있는 거야. 이때부터 16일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17일차죠. 잡을 물고기 왼쪽 피아누스 한 마리, 오른쪽 피아누스 한 마리. 제일 아래 있어. 제일 아래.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사실 뭐 설명이 필요할까? 피아누스 그리고 쉬워가지고 공략도 필요 없어. 여기까지 하면 챕터 10이 완료가 되면서 그 이후는 얻는 골드대로 토큰으로 이제 그 환산이 되면서 토큰을 쉽게 얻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번 세이브 더 다이버 공략은 여기까지 하고요. 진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치지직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뭐 여러분, 뭐 밤도 늦었으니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니다잉. 안녕.